안녕하세요, 코코맘이에요. 로얄하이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들어올 때 보니까 이게 일 일이 아니고 이 일이더라고요. 제가 하루를 놓친 것 같아요. 아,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룰렛을 돌릴 수 있더라고요. 다이아 이백 개. 지금 코맘님들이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세 개가 왔는데 이천이십삼 년 캘린더예요. 매일매일 선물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본인이 받는 게 아니고 친구한테 선물을 받아야 돼요. 서로 친구끼리 선물을 주거나 아니면 부계를 파서 받으시면 되거든요. 보시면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거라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삼 년이라고 지금 밑에 이렇게 돼 있는데 전에는 랜덤으로 그냥 나왔거든요. 근데 올해는 처음 받는 선물은 무조건 이천이십삼 년 선물을 받게 된다고 해요. 하루에 세 개의 선물을 받을 수 있는데 처음에는 이천이십삼 년 걸 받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십 년도 걸 받던가 이십일 년도 걸 받던가 이렇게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십삼 년도 거는 볼 수가 없지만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는 어떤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지 볼 수 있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은 챙겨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코맘은 좀 아쉬운 게 <laughs> 첫 번째 아이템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삼십 일을 다 채웠을 때 새로운 비밀 선물이라는데 그걸 못 받게 됐습니다. 아, 너무 슬퍼요. 배지도 받는다는데 작년하고 재작년은 선물이 같았잖아요. 근데 이번에 다를 것 같은데 코코맘이 못 받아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코맘님들한테 선물 받은 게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세 분이 보내주셨는데 전에는 제가 이거 이벤트를 열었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안 될 것 같고 저에게 선물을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받아볼게요. 오호, 고마워요. 팔. 이번에 팔이에요. 첫날은 몸통이더라고요. 어, 어깨. 이십일 년도 거네요. 이분이 보내주신 건, 오, 신발. 이렇게 골고루 받을 수 있나 보다. 이거는 이십 년도 거예요. 이렇게 선물을 좀 드릴 거예요.
아, 이거 또 바꿔야 되는데, 그쵸? Thank you. 이거 보낼 때는 오백 다이아가 들어가요. 이분한테 보내드렸고, 선물 다 보내드렸습니다. 여기에 보물상자가 있는데 이 자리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쭉 올라가시면 짜잔, 여기, 여기 구름 몽실몽실 나오는데 여기로 오른쪽 보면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이거를 열어볼게요. 오백 다이아를 받았고요. 트리가 이거 넘어뜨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차 타고 <laughs> 가자. 띵띠띵띠. 가자 가자. <laughs> 크리스마스. 예전에 산타도 왔는데 산타도 없고. 어? 다들 머리에 뭘 썼지? 나도 하고 싶다. 배낭에서 망치를 꺼내고 망치를 차고 <laughs> 때려 부셔야 돼? 머리 열 명 안 되나? 부셔! 부셔! <laughs> 부시자! 나 이거 넘어가는 거 보고 싶다. 넘어져라, 넘어져라, 좀. 아, 생각보다 이거 쉽지 않네. 어? 뭔 소리지? 이런 고철 덩어리.
뭐요?
포기, 포기. 나 포기. <laughs> 상점에 들어가면 스커트가 새로 나왔어요. 이거를 사볼게요. 아, 이거 옷돌이 너무 예쁘던데. 새로 산 치마를 입어볼게요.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오, 이거 좋은데?
얘 난 이거나 입어야겠다. 어? 이게 뭐야? 몸이 달라지는 거구나, 이거는. 뭐야? 어, 이거 남자분 같은데. 이거 몸이네. 몸이 달라지는 거네. 팔. 와, 이쁘다. 팔을 이제 마음대로 바꿀 수 있나 봐요. 오, 이쁘다. 손은? 매니큐어를 길게, 길게 바를 수도 있고, 길이가 달라요. 너무 이쁘다. 옷도리를 좀 갈아야겠는데. 아, 새로 산 치마 입어볼게요. 따다단. 와, 몇 개야 이게? 되게 이쁘다. 어? 어, 이거 뭐지? 벨트만? 예쁘다. 와. 오, 예쁘다. 이거 벨트 없는 것도 있고, 털이 없는 것도 있고. 와, 털로 된 치마도 있어요, 다. 이거는 하트 별 벨트. 이것도 그냥 이것만 있는 거. 이건 벨트만. 괜찮다. 이게 이쁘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 옷도리를 못 받았으니까 딴 걸 입어볼게요. 이거. 이거 괜찮겠다. 아닌가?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낫나? 일 일차 선물을 받으신 분들은 예쁜 탑을 받았을 거예요. 이번에 보물상자가 여기에 불을 붙여야 되는데, 어? 누가 붙였다. 누가 붙여놓으면 들어가면 돼요. 올라가자. 빨리. 어디 이렇게 누가 <laughs> 열어놓으니까 들어갈 수 있네. 여기 위로 쭉 올라가면 그 불 있는 친구가 쏘면 그거 갖고 타고 가도 되겠어요. 코코맘 불 마법이 없어갖고 여기 보시면 이 불 마법이 있어야 돼요. 불 마법을 배워갖고 온 다음에 저기 장작에 불을 싹 붙이면 이게 열리거든요. 지금 코코맘이 들어온 데가. 거기로 들어오면 되는데 누가 열어놓은 거 같이 들어와도 되나 봐요. 가자. 땡 잡았다. 여기가 생각보다 엄청 멀거든요.
어, 이제 입구가 보여요. 나간다. 나간다. 오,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면 보물상자가 있고, 제가 여기서 나온 거죠. 짜잔. 여기 가면 배지를 줘요. 굴뚝 십 퍼 이공이삼. 여기에 보물상자가 있는데 열어볼게요. 삼백 엑스피를 받았어요. 여기서는 캐릭터를 재설정해서 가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코코맘이 팔을 받아놓고 팔을 안 꼈더라고요. 한번 껴볼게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게 팔이 아니고 머리를 좀 바꿔야겠네. 이렇게 낄 수도 있고, 이렇게 짧게 반팔 이쁘다. 이렇게 로얄하이 크리스마스 해봤는데 그 전에 있던 그런 재밌는 그런 것들은 다 없어졌어요. 재밌는 건 없고, 달력도 이번에 코코맘은 삼십 일을 다 못 채우게 됐고요. 뉴 세트가 십이월 십오일에 나온다고 하니까 다이아 많이 모아놓으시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것도 그렇지만 예전에 나왔던 세트들 다시 다 살 수 있어요. 안 사신 분들은 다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새로운 아이템을 받기 위해서 매일같이 로얄하이에 출석을 하셔갖고, 어, 선물을 주고받고 하시거나 비공개 계정을 파시거나 코코랑 코코맘에게 선물을 주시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 일차 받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아, 제가 외출하고 와서 오자마자 이걸 했어야 됐는데 너무 후회스럽네요. 아, 어쩔 거야, 어쩔 거야. <laughs> 새로운 선물이 뭐야. 억울해, 억울해. 와, 지금 코코한테 선물 보내주신 분이 일 일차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와, 이쁘다. 코코는 이게 있네. 그러면 좋겠다. 아, 일 일차 선물을 받아서 코코코 열심히 하면 받을 수 있겠어요. 삼십 일 선물. 제가 보내준 거. 팔. 와, 좋겠다. 부럽다. <laughs> 코코가 이렇게 부러워. 코코는 아주 그냥 <laughs> 운이 좋네요. 계속. 이건 뭐지? 귀? 귀도 여러 개가 있나 보다. 와, 이쁘다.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로. 와, 이쁘다. 너무 이쁘죠? 이렇게 웃도리가 이뻐요. 머리도 좀 바꿔볼게요. 어, 팔이, 팔을 바꿔줘야 되는구나. 팔. 첫 번째 걸로. 와, 너무 이쁘다. 어, 약간 내복 같기도 하지만. <laughs> 내복 패션? <laughs> 웃도리도 지금 많이 바꿀 수 있거든요. 목걸이 빼고 별 목걸이, 목걸이 없고 하트 별, 이렇게 목에 이렇게 딱 조일 수도 있고 약간 더 내려온 것도 있고, 이게, 어, 이게 길어서 몸이랑 붙는 것도 있고 약간 뜨는 것도 있고. 와, 이거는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일자 핏? 이거는 목걸이인데, 어, 몸통이 지금 이래서 코코에게 선물해준 분에게 선물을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삼십 일 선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Thank you. <laughs> 어머, 어떡해. 편지지가 안 이뻐. 보내드렸어요. 선물 보내주신 분 덕분에 삼십 일 선물을 볼 수 있게 됐어요. 어, 이거 받을 거라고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도 열렸, 열렸네.